매일 힘차게 나설 수 있는 이유는, 열정 가득한 이 길이 언제나 기대되는 이유는 우리의 예술적 영감과 아이디어가 바로 이곳에서 시작되어 세상으로 뻗어나가기 때문입니다. 바쁘게 돌아가는 도심 속에서 나의 예술에만 집중할 수 있는 곳, 그리고 미래에 대한 나의 꿈이 성장하는 곳. 내 가슴은 크게 울리고 작업의 감동은 커져갑니다. 누구나 편견 없이 존중하는 것을 배우고 예술의 가치를 존중받을 수 있는 곳. 나의 예술적 열정을 펼칠 수 있고 열린 교육으로 나의 재능이 더욱 빛나는 곳. 여기는 백석예술대학교입니다.
표현할 수 있는 것을 마음으로 충분히 다스려야 진정 가슴을 울릴 수 있는 거야.
우리의 배움은 대화로 시작합니다. 함께 나누고 공유하는 가운데 감정은 더욱 살아나고 표현은 멀리까지 울림을 만들어갑니다.
너희들의 숨소리도 악기의 일부라고 생각을 해봐. 몸과 악기가 하나 되는 순간 감동적인 연주를 끌어낼 수 있는 거야.
우리의 배움은 작은 하나도 놓침이 없습니다. 창조자로부터 시작되는 예술의 의미를 알고 세상의 가치와 기준에 도전하는 구별된 교육. 그것이 우리가 다른 이유입니다.
그 배우의 감정은 가슴에서부터 우러나서 눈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관객들에게 정말 큰 공감을 줄 수 있고 감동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.
우리의 배움은 눈빛으로 발전합니다. 무엇이 더 중요한지, 어떤 것에 먼저 집중해야 하는지, 마음으로 신뢰하며 서로 소통하는 우리의 교육은 빛나는 무대를 만들고 가슴 떨리는 순간을 창조합니다.
모든 연주자들이 각자의 개성을 가지면서도 같은 목적을 가지고 조화로운 사운드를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야.
우리의 배움은 화합으로 완성됩니다. 각자의 테크닉에 집중하기보다 함께하는 가치를 먼저 생각하기에 우리의 예술적 감동은 보다 더 큰 힘이 됩니다.
하나됨으로 보다 더 큰 힘을 가지는 우리의 예술적 감동. 진리를 바탕으로 예술을 더 예술답게 완성시켜가는 것. 그 안에서 함께 성장하는 나 자신이 자랑스럽습니다. 늘 새롭게 성장하는 여기는 백석예술대학교입니다.